황영웅이 3개월 만에 MBN으로 복귀하였지만 촬영 중 큰 실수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서혜진PD의 분노에도 불구하고 황영웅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을지를 고민하며 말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황영웅을 지지하고 응원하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시다. 최근 황영웅의 복귀설이 거론되고 있지만 여전히 그를 끝까지 응원하는 팬들이 존재합니다. 소속사 측은 현재 황영웅의 복귀 계획이 없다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조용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황영웅의 등장으로 트롯맨은 방송 당시 막대한 수익을 올렸으며 그의 활약을 평가하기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최근 MBN 측은 황영웅이 빠른 시일 내에 폭발적인 컴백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권유하기 위해 황영웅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고전 멤버로 합류할지 검토 중이며 황영웅은 MBN의 협력을 받아들이기 전에 주저하고 있습니다. 7월 20일 오전 10시 첫 녹화가 시작될 예정이었지만 황영웅은 30분 늦게 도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황영웅은 제작진에게 안타까운 상황을 알리고 녹화에 차질을 빚은 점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서혜진PD는 황영웅과 친분이 있어서 분노하지 않았고 상황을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국장님은 직접 녹화를 보기 위해 촬영장으로 찾아갔으며 황영웅이 늦었다는 소식을 듣고 크게 화를 냈습니다. 그는 황영웅이 프로페셔널한 업무 태도를 갖고 있지 않으며 계속 협조를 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황영웅은 도착하자마자 모든 것을 설명하며 매니저가 갑작스러운 복통으로 실신해 병원으로 옮겨가야 했던 상황에서 함께한 매니저를 떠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제공할 예정이며 유튜브 채널에 관심을 갖고 구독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욱 질 높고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여 뉴미디어 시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황영웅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세요. 황영웅의 뜨거운 컴백과 음악에 대한 관심과 응원을 계속 보내주시길 바랍니다.